안녕하세요. 밤이 깊어가는 이 시간, 오늘도 밤의 철학자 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종종 복잡한 세상 속에서 길을 잃거나 상처받기도 합니다. 특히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말이지요. 오늘은 여러분께서 홀로 깊은 사색에 잠겨 자신을 지키고 현명하게 세상과 소통하는 지혜를 얻으실 수 있도록 17세기 스페인의 위대한 철학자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현실적인 인간관계 조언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그의 지혜는 단순히 좋은 관계를 맺는 법을 넘어 때로는 생존을 위한 지략으로서 우리 자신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줄 것입니다. 이제 잠시 숨을 고르고 고요한 밤의 장막 아래 그라시안의 깊은 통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여러분의 복잡한 마음이 이 밤을 통해 조금이나마 평온해지기를 바랍니다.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1601년부터 1658년까지 스페인의 예수회 수사이자 뛰어난 작가, 그리고 철학자로 활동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인간 본성과 사회생활에 대한 예리한 통찰력을 바탕으로 여러 작품을 남겼는데, 그 중에서도 세상을 사는 지혜는 시대를 초월하는 처세술의 고전으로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의 명언들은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의 삶에 깊은 깨달음을 선사하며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변함없는 지침이 됩니다. 독일의 위대한 철학자 쇼펜하우어조차 그를 유럽 최고의 지혜의 대가라고 칭하며 그의 글을 독일어로 번역했을 정도이니 그 가치를 미루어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밤 그라시안의 현실적인 조언들을 통해 인간관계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나를 지키며 현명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복잡한 관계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자아를 형성하고 싶은 모든 분들에게 이 시간이 소중한 지혜의 등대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 그라시안이 우리에게 건네는 첫 번째 지혜의 말씀부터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언은 바로 신뢰와 증오에 대한 균형입니다. 그라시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무 깊게 신뢰하지도 너무 쉽게 증오하지도 마십시오. 오늘의 친구가 내일의 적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인간관계에서 신중함을 잃지 말아야 함을 강조합니다. 사람을 너무 쉽게 믿는 것은 상처로 이어질 수 있고, 반대로 너무 쉽게 미워하는 것은 불필요한 적을 만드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 중 어떤 이는 우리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 어떤 이는 실망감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관계든 간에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닫는 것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무 쉽게 모든 것을 내어주는 것은 때로 우리의 약점을 노출시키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한 번의 실망으로 인해 모든 관계를 단절하는 극단적인 태도는 우리의 삶을 더욱 고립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의 친구가 내일의 적이 될 수 있다는 말은 사람의 감정과 상황은 언제든 변할 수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적당한 경계심을 유지하되 동시에 열린 마음으로 상대를 대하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균형 잡힌 시각은 우리가 불필요한 실망이나 상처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조언은 겉모습의 중요성에 대한 것입니다. 그라시안은 이렇게 언급합니다. 겉모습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은 거짓입니다. 겉모습 또한 가꾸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보이는 대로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흔히들 겉모습보다는 마음이 중요하다고 말하지만 그라시안은 보다 현실적인 관점을 제시합니다. 물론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내면에 있지만 사회생활에서 첫인상과 외적인 모습은 무시할 수 없는 영향력을 가집니다. 단정하고 깔끔한 모습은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주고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는 비단 옷차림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표정, 말투, 자세 등 모든 시각적, 청각적 요소들이 우리의 겉모습을 구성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섬세하게 가꾸는 것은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주고 원활한 관계 형성에 기여합니다. 사람들은 짧은 시간 안에 상대방에 대한 인상을 형성하며 이는 종종 그 사람의 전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표현하는 데 있어 겉모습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은 현명한 처세술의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조언은 관계에서의 거리 유지에 대한 것입니다. 그라시안은 교제할 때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십시오. 과한 친숙함은 어리석음에 가깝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는 인간관계에서 적정 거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너무 가까워지면 오히려 상대방의 단점이 더 잘 보이고 사소한 일에도 감정이 상하기 쉽습니다. 적당한 거리는 서로의 개성을 존중하고 상대방의 단점을 너그럽게 이해할 수 있는 여지를 제공합니다.
과도한 친밀함은 때때로 상대방의 영역을 침범하거나 존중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지켜야 할 선이 있으며 이를 넘어서는 것은 관계의 지속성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함으로써 우리는 상대방에 대한 신비감을 보존하고 서로의 소중함을 더욱 깊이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적 거리 유지는 관계를 오래 지속시키고 불필요한 갈등을 예방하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네 번째 조언은 상대방 파악의 중요성에 관한 것입니다. 그라시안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타인을 주도하려면 상대의 우상을 파악하십시오. 상대방의 아킬레스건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이 사람을 움직이는 기술입니다. 여기서 우상이란 상대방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나 욕망, 혹은 약점을 의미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자 한다면 그 사람이 무엇에 가장 큰 반응을 보이는지, 무엇을 가장 두려워하는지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상대를 조종하라는 의미보다는 상대방의 동기와 심리를 이해하여 보다 효과적으로 소통하고 설득하기 위한 전략적 통찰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명예를 중시하고 어떤 사람은 물질적인 보상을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이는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강하고 어떤 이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대방의 핵심 동기나 약점을 파악한다면 우리는 그에 맞춰 대화의 방식이나 제안의 내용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는 비즈니스 협상에서나 개인적인 관계에서 모두 유용하게 적용될 수 있는 심리적 기술입니다. 상대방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은 성공적인 관계를 위한 필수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조언은 장사꾼의 면모를 진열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다소 직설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현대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여기서 장사꾼이란 단순히 이윤을 추구하는 상인을 넘어 자신의 가치를 효과적으로 어필하고 때로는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더 큰 이익을 위해 투자할 줄 아는 전략적인 인물을 의미합니다. 즉, 자신을 하나의 상품처럼 여기고 자신의 강점과 능력을 다른 사람들에게 설득력 있게 전달하며 필요한 경우에는 양보를 통해 더 큰 목표를 달성할 줄 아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회생활은 일종의 거래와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시간, 노력, 재능을 제공하고 그에 상응하는 보상이나 기회를 얻고자 합니다. 이때 자신의 가치를 제대로 인식하고 그것을 효과적으로 판매할 줄 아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또한 장사꾼처럼 유연하고 현실적인 사고방식을 가져야 합니다. 고정관념에 갇히지 않고 변화하는 상황에 맞춰 자신의 전략을 수정하며 때로는 작은 손실을 감수하고서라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익을 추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조언은 필요 이상의 변명은 하지 마라입니다. 어떤 실수를 저질렀을 때 우리는 종종 자신의 잘못을 덮으려 과도한 변명을 늘어놓곤 합니다. 그러나 그라시안은 이러한 행동이 오히려 자신의 위신을 떨어뜨리고 상대방의 신뢰를 잃게 만든다고 지적합니다. 변명은 때때로 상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진정성을 의심받게 할 수 있습니다. 차라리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다음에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진솔한 태도를 보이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솔직함은 신뢰를 쌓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간결하고 명확하게 자신의 입장을 설명하고 불필요한 핑계를 대지 않는 것은 자신의 품위를 지키는 동시에 상대방에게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이는 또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더 집중할 수 있게 하며 과거의 실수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로 나아가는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조언은 상대방의 말에 트집 잡지 마라입니다. 그라시안은 반박하기를 즐겨 사소한 말에도 트집을 잘 잡는 사람은 분쟁을 쉽게 야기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타인과의 대화에서 어떻게 소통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상대방의 말에 사사건건 반박하고 트집을 잡는 것은 관계를 피곤하게 만들고 불필요한 갈등을 초래합니다. 물론 건설적인 비판이나 의견 개진은 필요하지만 모든 말에 꼬투리를 잡으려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적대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의견이 존중받기를 원하며 끊임없는 반박은 이러한 존중의 결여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때로는 상대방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더라도 굳이 반박하지 않고 넘어가거나 부드럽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사소한 말다툼으로 중요한 관계를 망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긍정적이고 협력적인 대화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은 원활한 인간관계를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여덟 번째 조언은 현재를 살아라입니다. 그라시안은 이 순간을 살아라. 우리의 행동과 생각을 포함한 모든 것은 상황이 결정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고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 휩싸이지 않아야 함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행동은 우리가 처한 현재의 상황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과거에 대한 집착이나 미래에 대한 과도한 걱정은 현재를 제대로 살아가는데 방해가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고 현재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삶의 태도입니다. 현재를 온전히 경험하고 즐기는 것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며 미래를 위한 가장 좋은 준비가 됩니다. 과거는 돌이킬 수 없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바로 지금입니다. 이 순간에 집중함으로써 우리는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조언은 융통성을 지녀라입니다. 그라시안은 살면서 꼭 지켜야 할 기본적인 덕목이 아니라면 정해진 규칙에 얽매이지 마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이는 융통성 없는 태도가 아니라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할 줄 아는 지혜를 강조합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하거나 기존의 규칙이 더 이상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고정관념에 갇히거나 융통성 없이 원칙만을 고수하는 것은 오히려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기본적인 윤리나 도덕, 그리고 꼭 지켜야 할 핵심 가치들은 변함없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외의 부분에서는 변화에 적응하고 새로운 해결책을 모색하는 유연한 사고방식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규칙을 벗어나는 창의적인 접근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이러한 융통성은 우리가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성공적으로 적응하고 발전하는 데 필수적인 덕목입니다. 열 번째 조언은 항상 화해의 문을 열어놓으라입니다. 그라시안은 과거의 복수는 현재의 고통이 됩니다 라고 경고합니다. 이는 용서와 화해의 중요성을 역설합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거나 갈등을 겪었을 때 복수를 생각하거나 앙심을 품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에게 더 큰 고통을 안겨줄 뿐입니다. 과거의 부정적인 감정에 묶여있는 것은 우리의 현재를 좀먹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화해는 상대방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평화를 위한 것입니다. 상대방을 용서하고 화해의 손길을 내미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자유롭게 하고 새로운 시작을 가능하게 합니다. 물론 모든 갈등이 쉽게 해결될 수는 없지만 최소한 마음속으로 화해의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은 우리 자신의 정신 건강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평화로운 현재를 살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11번째 조언은 과장하지 마라입니다. 그라시안은 주요 대상에 대해 최상급 표현을 사용하지 말라. 이는 진실을 호도하거나 판단을 흐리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물이나 인물에 대해 과도하게 칭찬하거나 지나치게 최상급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진정성을 떨어뜨리고 상대방에게 불신을 줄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최고, 최상, 가장 완벽하다고 묘사하는 것은 현실과 동떨어져 보일 수 있으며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의구심을 품게 만듭니다. 또한 그렇게 과장된 표현은 나중에 실망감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진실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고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겸손하고 절제된 표현은 오히려 더 큰 신뢰를 얻을 수 있으며 우리의 판단을 흐리지 않고 상황을 정확하게 인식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과장보다는 진실성과 정확성에 무게를 두는 것이 현명한 처세술입니다. 마지막으로 12번째 조언은 하소연하지 마라입니다. 그라시안은 하소연은 항상 당신의 위신을 깎아내립니다. 라고 단언합니다. 자신의 어려움이나 불만을 끊임없이 타인에게 하소연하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위로를 얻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자신의 이미지를 손상시키고 사람들에게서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사용하는 사람을 더 선호하며 끊임없는 불평과 하소연은 주변 사람들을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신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필요하다면 적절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감정적인 하소연으로만 일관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존경을 받을 수 있으며 자신의 위신을 지키는 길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강해져야 하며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강인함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라시안의 조언들은 단순히 하지 말라는 금기가 아니라 우리 자신을 보호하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현실적인 지침들입니다. 이제 그라시안이 제시하는 몇 가지 인간관계 팁을 통해 우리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방법을 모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팁은 유머의 활용입니다. 그라시안은 적당히 쾌활한 성품은 재주입니다. 유머는 사람들 사이의 긴장을 풀어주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드는데 효과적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유머는 인간관계에서 강력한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적절한 유머는 딱딱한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고 상대방과의 거리를 좁히며 긍정적인 감정을 공유하게 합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유머를 잃지 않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활력을 불어넣고 어려운 문제를 함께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물론 유머에도 적당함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불쾌하게 하거나 상황에 맞지 않는 유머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므로 섬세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유머는 우리의 사회생활을 더욱 즐겁고 의미 있게 만들 것입니다. 두 번째 팁은 상대의 욕망 자극입니다. 그라시안은 상대의 욕망을 자극하여 호감을 얻으십시오. 아름다움, 건강 등 상대방이 관심 있는 것을 공략하십시오. 라고 조언합니다. 이 팁은 상대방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있는 욕구나 관심사를 파악하여 그에 맞춰 행동함으로써 호감을 얻는 전략입니다. 이는 단순히 아첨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그들의 목표 달성에 도움을 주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건강에 관심이 많다면 건강과 관련된 유익한 정보를 공유하거나 함께 건강한 활동을 제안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상대방이 아름다움에 관심이 있다면 그들의 장점을 칭찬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상대방에게 자신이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을 주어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욕망을 단순히 이용하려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그들의 관심사를 공유하고 공감하려는 태도입니다. 세 번째 팁은 신비감 유지입니다. 그라시안은 속마음을 숨기고 신비감을 유지하는 것이 좋은 이미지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무리 친한 사이에도 말하지 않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라고 강조합니다. 모든 것을 다 드러내는 것만이 솔직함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때로는 적절한 신비감을 유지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흥미롭고 매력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모든 생각과 감정, 사생활을 과도하게 공유하는 것은 오히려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거나 관계의 긴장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자신의 약점이나 사소한 단점들을 모두 드러내는 것은 자신의 위신을 깎아내릴 수도 있습니다. 적당히 자신의 속마음을 감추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상대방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당신을 더욱 특별한 존재로 인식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적인 공간과 자율성을 존중하는 의미이기도 하며 관계의 질을 높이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라시안은 이러한 팁들과 함께 몇 가지 주의사항도 잊지 않고 일러줍니다. 첫째는 상대의 취향을 철저히 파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상대방의 욕망을 자극하거나 유머를 활용할 때 상대방의 개인적인 취향과 가치관을 면밀히 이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통하는 만능 공식은 없으므로 개별적인 상황과 사람에 맞춰 섬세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둘째는 약점을 드러내지 마라입니다. 이는 그라시안의 조언 전반에 걸쳐 흐르는 중요한 원칙 중 하나입니다. 자신의 약점을 불필요하게 드러내는 것은 적에게 공격의 빌미를 제공하거나 타인에게 자신을 함부로 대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진정한 관계에서는 자신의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자신의 취약점을 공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 경쟁적인 사회생활에서는 자신의 약점을 철저히 관리하고 보호하는 것이 자신을 지키는 중요한 전략입니다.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이 모든 조언들은 우리에게 현실적인 인간관계의 본질을 꿰뚫어 보게 합니다. 그의 지혜는 단순히 타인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을 넘어 급변하고 복잡한 사회 속에서 우리 자신을 지키고 생존하는 지략으로서의 인간관계 기술을 제시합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불필요한 친밀함을 경계하며 때로는 못 본 척, 못 들은 척하는 전략적 무시가 오히려 관계를 오래 지속시키고 자신을 보호하는 길임을 강조합니다. 또한 우리의 혀를 다스리고 감정을 제어하며 때로는 경쟁자를 압도하는 실용적인 처세술까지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혜들은 복잡한 사회생활 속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자아를 만들고 지혜롭게 관계를 맺어나가는 데 명확한 해답을 제공할 것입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밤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지혜를 통해 인간관계의 깊은 통찰을 얻었습니다. 그의 조언들은 때로는 차갑고 현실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우리 자신을 보호하고 보다 현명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따뜻한 배려가 숨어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관계 속에서 자신을 지키는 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현명함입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이며 때로는 전략적인 침묵과 무시가 오히려 더 큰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씨앗으로 뿌리내려 복잡한 세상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자신만의 지혜로운 삶을 가꾸어 나가는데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밤이 여러분에게 평온과 성찰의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번에도 더 깊은 지혜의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